할렐루야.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 한 두 시간여 남겨두고 있습니다. 어, 현재, 어, 이 우리가 오늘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이 코로나, 코로나 이 바이러스는 어, 변이를 일으켜서 어, 델타, 또 요즘은 오미크론으로 어, 변화, 변, 변화, 변이되어서 급속히 이렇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저도 삼 차 접종을 이 받은 상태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하게 되고 이 년여 어, 기간 동안에 이 코로나 사태는 많은 것을 일으켜 있습니다. 어, 열두 시 십이월 삼십일일 영 시 기준으로 전 세계 코로나 사망자가 오백오십만 명을 넘어섰어요. 국내 확진자가 육십삼만 명입니다. 사망자가 오천오백육십삼 명입니다. 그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지켜주신 줄 믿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가장 많은 피해를 입은 이것이 바로 자영업자입니다. 지난 일 년 육 개월 동안에 육십육조 원 넘는 빚을 졌다고 하죠. 그리고 사십오만 삼천 개 매장이 폐업을 당하고요. 하루에 한 천여 개 정도 매장이 폐업이 되고 그걸로 인해서 자살자들이 이 년여 동안 급증했다고 합니다. 또한 교회도 많은 피해를 받죠. 그래서 일만 개 교회가 문을 닫게 되고 또 교인 삼십 퍼센트가 감소됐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는 위기의 시기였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 해를 어, 한 두 시간여 남겨두고 새해를 우리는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는 역전의 기회로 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이제 역전되리라. 이제 우리는 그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새로운 한 해를 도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위기 때마다 위대한 일을 행하셨어요. 창세기 육 장의 네피림 시대 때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 방주운동을 일으켰습니다. 또한 노예 시대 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출애굽의 역사를 일으켰어요. 그런 기적의 역사가, 그런 역전의 역사가 위기 때 일어났습니다. 또한 포로 시대에 하나님은 그 바벨론의 그 전도자들을 통해서 출바벨론의 역사를 일으키셨습니다. 또한 로마 속국 시대에 하나님은 초대교회와 바울을 통해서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이루셨어요.
하나님은 위기 때마다 이런 역전의 드라마틱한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면 모든 위기가 역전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왜냐? 보좌가 내 안에 있잖아요. 내 안에 보좌가 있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신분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을 부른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성삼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십니다. 이삼칠의 빛이 임하면 빛의 경제가 회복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위기가 찾아온 것입니다. 바로 아말렉이 싸움을 걸어온 것이죠. 아말렉은 그 야곱의 큰아들 에서의 손자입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그 야곱과 그 형 에서와의 싸움이 나오죠. 예서가 아니라 에서입니다. 야곱과 에서와의 그 싸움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그 싸움이 사백 년을 넘어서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그 싸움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우리 수요 예배 때마다 창세기를 계속 강의하고 있죠. 그 야곱의 그 야곱과 에서와의 싸움이 사백 년을 넘어서 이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아말렉이 싸움을 걸어오는 것입니다. 이 아말렉은 이스라엘을 오랫동안 괴롭힌 민족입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그 광야길을 걸어가는데요, 뭐 피곤한 것입니다. 그래서 몇 명의 무리들이 뒤로 처졌어요. 그때 그 후미를 친 민족이 바로 아말렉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말렉을 이 땅에서 진멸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대적한 민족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이 아말렉이 르비딤에서 이스라엘을 공격해 온 것입니다. 그 두 싸움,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싸움은 전적으로 아말렉이 유리한 그런 싸움입니다. 왜냐? 아말렉은 싸움에 능한 민족이거든요. 광야 민족입니다. 광야길을 너무 흔히 잘 알고 있어요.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다가 그 출애굽 사건으로 급하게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완벽한 무장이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 이 아말렉과 이스라엘과의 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전혀 불리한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이 광야길이 너무나 생소한 길 아닙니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 길이거든요. 아말렉 족속들은 그 광야길이 훤해요. 왜? 광야 민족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산으로 올라가라고 합니다. 산 꼭대기로 올라가라. 거기에서 여호와께 손을 들고 기도하라. 여러분이 위기를 만났습니까? 기도할 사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을 시간표에 우리에게는 위기가 없습니다. 우리에게 위기가 있으면 그 위기는 다 부르짖는 기-, 응답받을 기회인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보이리라. 우리에게 문제를 당하고 위기를 당하면요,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부르짖으라는 사인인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전세를 역전시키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밤이 되면 이스라엘에게는요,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입니다. 왜요? 아말렉은 밤이 되면 이 광야의 지형을 너무 잘 알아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밤이 되면 광야는 캄캄합니다. 매복에 있다가 언제든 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두 손을 들고 여호와께 부르짖으라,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근데 오늘 여기에 보면요, 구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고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내가 산 꼭대기에 서리라. 뭘 말합니까? 보좌의 축복을 붙잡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보좌가 이미 있어요. 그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게 돼 있어요. 능력의 천사를 동원시키게 돼 있어요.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니까요, 전세가 역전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모세가 팔을 들어서 기도할 때 이스라엘이 승리하고, 팔을 내리면 어떻게 돼요? 아말렉이 승리하고. 왜 우리가 이십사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됩니까? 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해야 됩니까? 그때 하나님이 싸우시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든 위기를 역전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모세가 팔을 들 때는요, 이스라엘이 승리했어요. 오늘 십일 절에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그렇죠. 그래서 아론과 훌이 좌우측에서 모세의 팔을, 한 손은 아론이 또 한 손은 훌이 들고 이십사 시간 손을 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목사, 목사님 혼자 이끌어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는 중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을 도와서 함께 교회를 세우고 렘넌트를 키우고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 그래서 직분자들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아론이요, 여러분이 훌이 되길 바랍니다. 같이 모세의 팔을 들어주는 것입니다. 왜요? 모세는 나이가 들은 노쇠한 사람이거든요. 하루 종일 손을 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이 함께 손을 들어준 것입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그 아말렉을 쳐서 승리하게 된 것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요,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라. 후대에게 기념비로 남겨라. 우리 후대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후대가 정말 기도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어야 돼요. 야, 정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나의 전세를 역전시키는구나. 여러분의 힘으로 반드시 한계가 오게 돼 있습니다. 사람은 한계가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좌의 축복을 준 것입니다. 여기 우리 렘넌트들이 있는데요, 진짜 이제 기도하면서 공부해봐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모세가 손을 들었던 것처럼, 손을 들었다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여러분이 공부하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임한 그 보좌의 축복을 누리며 기도하라 이 말이에요. 그럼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세요. 하나님께서 역전시키게 돼 있는 것입니다. 찬양기도 보니까 이제 역전되리라. 너희를 비웃는 자들의 말에 귀에 귀, 귀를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면 그 위기를 하나님이 기회로 축복으로 다 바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돌을 취해서 그 돌을 취해 제단을 쌓으라고 말합니다. 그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이렇게 이름 붙였죠. 여호와 니시라 말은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여호와는 나의 승리의 깃발이다. 여러분들이 위기를 만나고 또 문제를 만나고 어려움을 당할 때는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물론 이천이십이 년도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길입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위기가 있을 것입니다. 왜요? 언제나 그랬어요. 그게 인생입니다. 인생은 광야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게 광야예요. 저도 이천이십일 년을 이렇게 돌이켜보니까요, 뭐 좋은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고 예측할 수 없는 게 바로 인생의 광야라니까요. 그러면 이 광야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광야는 이십사 시의 축복을 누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올해 키워드가 바로 이십사입니다. 여러분이 이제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이천이십이 년 새해는 이십사의 축복 속으로 여러분 들어가길 바랍니다. 이제 나는 응답 이십사 속으로 들어갈 것이다. 보좌 이십사의 축복 속으로 들어갈 것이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은 모든 것을 역전시키는 해로 삼길 바랍니다. 정말 여호와 니시의 그 응답에 여러분이 도전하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이 역전되는 축복, 또 여호와 니시 승리의 그 깃발을 높이 드는 그런 한 해로 우리는 응답받을 것인가? 첫 번째 뭡니까? 기도의 손을 높이더라. 모세가 그 산 꼭대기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정말 손을 들었던 것처럼, 그걸 뭘 말합니까? 보좌의 축복을 기도로 누린 것입니다. 그때 역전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여러분이 이제 정시기도부터 한번 시작해 보세요. 하루에 내가 한 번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갖겠다. 우리 렘넌트들도요, 진짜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제가 이 학교 다닐 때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혼자서 뭐 신학교 다녀야 되지, 학비 해결해야 되지, 그리고 뭐 교회 사역이지. 그 너무 힘든 거예요. 또 뭐 교회 사례비 뭐 삼십 얼마 나왔는데 학비가 됩니까? 근데요, 야, 그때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더라고요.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나를 도와줄 사람이 없었다니까요. 뭐 우리 부모님 뭐 형편이 뻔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아예 교회에서 잤어요. 교회에서 저녁 밤을 새워서 공부하고 아예 그냥 교회에 가서 기도하고 의자에 잤어요. 그리고 새벽에 또 기도하고 그리고 신학교를 갔어요. 근데 참 미안하죠. 하나님께서요, 그 어떤 집사님을 통해서 이 등록금을 채우시는데요. 이분이 일본에서 그 일하고 그리고 토요일 되면은 꼭 한국으로 오셔요. 그리고 교회를 섬겨요. 그렇게 교회에 헌신하고 그리고 또 이제 이 주일날 저녁에 또 비행기 타고 일본으로 가셔요. 그분의 직장은 일본이라.
근데 이분이요, 이 저를 막 도와주는 거 있죠. 그래서 꼭 갈 때만 되면은 한 달에 한 번씩 봉투를 하나씩 딱 줘요. 전도사님 너무 힘드시죠? 적지만은 어, 이것 좀 전도사님 드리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아, 뭐 집사님 어렵게 힘들게 번 돈인데요. 아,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마음을 줘서 전도사님 이렇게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감사하다고 기도해드리고 이제 예배 끝나고 집에 오면요, 딱 맞아요. 등록금. 내일이 바로 등록금 낼 날이라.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시더라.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요, 제가 교회 사역하고 뭐 신학교 다니고 이러니까는 진짜 공부할 시간이 없잖아요. 또 현장에 전도하러 다니고. 저는 그런 상황에서도 제가 이 학교에 도서관을 마지막 문 잠그고 나왔어요. 열 시까지. 열 시에 도서관 문 잠그거든요. 제가 항상 키를 가지고, 그리고 열 시에 도서관 문 닫고 왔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 년 동안 장학금 받고 신학교 다니도록 했습니다. 우리 여기 렘넌트들이 있습니다. 정말 이제 기도하면서 공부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달란트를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제는 어떤 기도에 손을 들어야 되는가? 중보 기도의 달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은 치열한 그런 전쟁터입니다. 마치 광야와 같습니다. 그 광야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과의 전투가 있었잖아요. 세상은 치열한 그런 전쟁터입니다. 그 속에 우리 남편이 있고 그 속에서 우리 자녀가 치열한 학업의 경쟁 속에 있다니까요. 우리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 정말 여러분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여러분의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이제는 손을 들고 중보기도 하자. 치열한 전쟁터에 있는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자. 모세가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아말렉과 싸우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 군대와 함께 아말렉과 전투를 합니다. 그럼 누가 중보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모세와 아론과 훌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돼요. 정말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이 세상의 전쟁터에서 치열하게 이 싸우는 우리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불신 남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로 세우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로 세우는 거예요. 또 우리 자녀들 얼마나 치열하게 공부합니까? 우리 주혁이가요, 다 고등학교 들어가니까요. 이제 고등학교를 들어가려고 좀 준비하고 있죠. 중학교는 다릅니다. 중학교 때는 그냥 슬렁슬렁 공부한 것 같아요. 야, 이제 뭐 고등학교를 가려고 보니까는요, 이거는 이 중학교하고 차원은 다르잖아요. 우리의 중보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지치지 않도록, 능히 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새 힘을 달라고 우리는 두 손 들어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기도해야 돼요. 정말 중보기도해야 돼요. 저는 우리 자녀를 놓고요, 정말 하루도 쉬지 않고 기도합니다. 왜? 내가 보니까 기도, 중보기도 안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이 치열해요. 우리가 주역이가 들어가는 애들은 학교는 서울에서 공부 잘하는 애들이 다 모였습니다. 얼마나 치열하겠습니까? 우리가 기도에 그 중보기도가 없으면요, 이 힘들어요. 한계가 오겠습니다. 되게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렘넌트들은 당연히 기도 속에서 공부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중보기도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 남편이 있는 직장 현장 치열한 전쟁터입니다. 그 속에서 정말 우리 이 집사님들이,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남편들이 거기서 승리해야 되거든요. 거기서 서밋의 축복을 누리도록 우리는 중보기도에 그 손을 놓지 않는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건 뭡니까? 영적 싸움에 칼을 놓지 말자. 출애굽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까지 가는데 광야길은 중요한 여정입니다. 또 하나님이 그 광야의 모든 응답을 다 준비해 놨거든요. 그래서 이 광야를 통과하는데 이 아말렉과의 싸움은 피할 수 없는 싸움이에요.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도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그 광야길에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첫 번째로 대적한 민족이거든요. 우리도 피할 수 없는 그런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과의 영적 싸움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은 우리의 싸움은 따로 있다고 그랬어요. 바로 영적 싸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지금도 역사하는 그 사탄, 그 사탄 마귀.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흑암과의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사단은 우리가 불신앙할 때 우는 사자같이 덮칩니다. 틈을 보이면 파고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피할 수 없는 싸움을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싸움과 달라요. 달라요. 이미 승리가 보장된 싸움을 우리는 싸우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승리하셨다고 그랬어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심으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 하심이라. 그리고 이미 우리에게 영적 싸움의 무기를 주셨어요. 그 무기 중에 무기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단을 결박할 수 있는 것입니다. 흑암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로 영적인 싸움을 싸워서 여호와 니시 그 응답에 도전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영적 싸움에 승리해가지고요, 가는 곳마다 그 깃발을 꽂는 것입니다. 깃발은 꽂는 게 뭡니까? 그거는 정복이 있을 때 꽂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고지를 점령하면 제일 먼저 뭘 꼽습니까? 깃발을 꽂는 것입니다. 승리의 깃발을 꽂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그 깃발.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여러분이 정말 이십사 보좌의 기도의 축복, 이십사 영적 싸움을 통해서 여러분 가문의 그리스도의 그 승리의 깃발, 여러분의 산업과 경제 현장의 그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 그래서 이제 빛의 경제를 회복하고 서밋 경제를 회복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깃발을 꽂아야 될 현장이 많습니다. 우리 불신, 우리 이 오네시모 렘넌트들, 거기에 그리스도의 깃발을 꽂아야 돼. 여러분의 산업 현장에 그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을 꽂아야 돼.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는 모든 것을 역전시키는 그런 기회로 삼고 여호와 니시 바로 승리의 깃발을 꽂는 그런 해로 삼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위기를 다 역전시키자. 저는 그걸 붙잡았어요. 그래, 이천이십이 년도는 역전시키는 해다. 오늘 이 본문을 딱 가지고 여러분이 한 해 인도받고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합심을 한번 기도합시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 때 주신 말씀처럼 정말 광야길에서 이스라엘을 대적해오는 그 아말렉, 그 절대절명의 위기 앞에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들고 손을 들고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가 하나님의 지팡이, 바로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보좌의 능력을 가지고 이제 우리의 손을 들고 이십사 보좌의 기도를 누리는, 그래서 여호와 니시 승리의 깃발을 꽂는 그런 역전의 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